바다 위에 우뚝 서 있는 분화구와 그 위를 빙 둘러 서 있는 99개의 봉우리. 그 모습이 마치 거대한 성과 같다 하여 이름 지어진 성산. 조선시대 빼어난 제주의 비경을 꼽은 영주십경 중 가장 으뜸으로 꼽을 만큼 아름다운 비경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사방 어디를 둘러봐도 찬란히 빛나는 이곳. 하지만 이곳에도 어김없이 4.3의 시린 역사가 새겨져 있습니다. 무자비했던 서북청년단 특별중대가 주둔했다는 성산동 초등학교 터. 서청 특별중대에 의해 고문과 취조를 당해 연일 비명소리가 끊이질 않았다는 감저창고. 그리고 학살터 터진목. 이곳에서 성산면 온평리, 난산리, 소산리, 고성리 주민들은 고문과 취조에 시달리다가 희생되었습니다. 성산면 주민만이 아닙니다. 인근 구좌면 세화리, 하도리, 종달리 주민들 또한 목숨을 잃었습니다. 1948년부터 1949년 6월까지 이곳에서 총살된 희생자는 212명, 4.3으로 학살된 성산면 주민은 400여 명에 이릅니다. 봄을 맞은 성산은 유독 예쁩니다. 넘실대는 푸른 광채기 해안, 웅장한 성산 일출봉 풍경이 장관을 이뤄 하루에도 수천여 명이 찾는 제주의 관광 1번지. 그곳에 세워진 위령비와 조형물이 이곳이 4.3 유적지임을 말해줍니다. 성산읍 오조리 출신의 강중훈 시인 또한 이곳에서 아버지를 잃었습니다.
그때는 9월 학기였어요. 요즘은 봄 학기 하지만 그때는 가을 학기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거나 입학식이 끝나고 집에 왔는데 아버지하고 마루에서 둘이서 점심을 먹었던 기억이 나요. 그럴 때 마침 아버지가 갑자기 내 무릎을 탁 잡으면서 누가 오면 내가 없다고 그래라. 그리고 여기 집에서 나간 지가 오래됐다고 그래라. 짤막하게 그렇게 남기고, 이제 우리 같으면 제주도 사투리 고팡인데 광 그쪽으로 숨었어요. 그렇게 해서 있는데 뒤이어서 경찰이 왔지. 장총을 메고 셋인가 돼요.
그래서 이제 아니나 다를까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를 찾으시더라고. 내 어린 마음에서도 이때는 내가 기죽지 말아야 되겠다 하고 당돌하게 아버지 안 계시다고, 우리 집에 안 온 지가 꽤 오래되다고, 내 마음속에는 뭔가 아버지한테 심상치 않은 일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예감이 들어서 이렇게 소위 말하는 대들면서 얘기를 했지. 왜 찾느냐고. 응, 응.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이 찾아왔는데 뭔가를 막 몹시 뒤지더라고. 그래서 이게 결국은 8살 어린 애가 뭐 거짓말 할 것 같지도 않고 내가 자세가 너무 당돌하니까 그래가지고 뭔가를 뒤지다가 그냥 갔어요. 그리고서는 아버지가 그분들 나가니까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며칠 집에 계시다가 그 모르겠어. 안 보였어요. 안 보이다가 다시 오셔가지고서는 머리도 이발도 못하고 하니까 외출해서 입었던 옷 벗고 와이셔츠만 입고 이발하러 가셨어요. 나가서 이발하러 가신 분이 좀 있다가 경찰 나오고 와가지고 그래 이제
그것이 끝이었어.
그렇지. 그 경찰서 곁에 제 고모가 살았는데 어머님한테 기별이 왔나 봐요. 아무래도 그 경찰 바로 곁에니까 정보를 줬겠지. 이렇게 오늘 이상한 날이다. 그래서 어머니가 손잡고 여기 왔어요. 현장에 멀리서. 그걸 지켜봤죠. <laughs> 어릴 때인데도 그러니까 죽음과 삶의 순간적이니까 죽음에 대한 그 두려움 같은 것도 없고 그냥 저기 죽는가 보다. 예, 이 건너에서 돌아가셨어요. 모래판에서. 사람들이 꽤 많이 집단으로 학살됐을 때 같이 돌아갔지 뭐. 작은 아버지가 장가 가서 한 1년도 안 됐을 때에 군인 모집이 있었어. 그냥 모집이 아니고 또 소위 말하는 시험을 보는 모집에 응시를 했나 봐요. 근데 나중에 들은 얘기인데, 가서 뭐 몇 달인가? 한 1년쯤 됐나? 그렇게 됐는데 갑자기 집안이 좀 어수선해요. 작은 아버지가 뭐 잘못됐다는 등 얘기가 나왔는데, 소위 말하는, 요즘 말하면은 탈영했다는 얘기, 산사람이 됐다는 얘기, 또는 폭도가 됐다는 얘기 등등이 흘러나왔고, 그때부터 이제 모든 행동이 아버지도 그렇고 할아버지도 그렇고 행동이 불안했던 거예요. 예, 그로 인해서 작은 아버지의 행방을 쫓는 그 경찰들도 아주 불이 나게 저희 집을 쫓아다녔고, 그때 제가 이제 입학할 때니까 그때 아버지하고 나하고 점심을 먹다가 그런 상황이 벌어졌던 것 같아요.
아버지의 희생 후 어머니는 강중훈 시인에게 신앙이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가지고 온 재봉틀로 헌옷 고쳐주고 이불 만들어주며 삼형제를 힘겹게 키우신 어머니. 홀로 키운 자식이라는 얘기를 듣지 않게 하려고 얼마나 엄하게 가르치셨는지 잊으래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의 희생으로 죽음을 인식하게 된 강중훈 시인. 감수성 예민한 10대를 보내게 됩니다.
죽음을 목격하고 삶이 어렵고 비참하고 힘들고 그럴 때는 뭐 누구든 다 현실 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그렇죠. 뭐 어딘가 가고 싶을 때, 그 동기를 얻은 게 우생당이었어요. 난 가난하니까 고등학교 갈 수가 없어요. 어떤 경우인지 제주시의 우생당에 가면 점원으로 해서 책도 볼 수 있다는 얘기를 내가 들었어요. 뭐 알지도 못하는 그 주인 양반 찾아서. 그래서 가서 매달렸지. 뭐 나 여기 취직시켜달라고. 좋은 말로 취직이고 나 여기 점원 노릇 할 테니까 뭐든지 시키면 하겠다. 그래서 갔어요. 그리고서는 거기서 한 1년 있었죠. 서울은 전쟁 끝난 다음에 집 빌고 먹을 것도 없고 온 거리는 너나 나나 다 먹을 거리를 찾아서 살 길을 찾아서 전쟁 아닌 전쟁을 할 때 나도 그 속에 뛰어든 거예요. 근데 나는 살기 위해서는 그때 할 수 있는, 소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신문 배달이었어요. 뭐 학비도 내야 되는데 그마저도 낼 수도 없을 만큼. 특히나 먹을 것은 더더욱 못 먹죠. 그렇게 먹기도 잘 못하고 그런 짓이나 하니까 건강이 허락치는 않죠. 그래서 이제 결국은 졸업, 고등학교 6개월을 남기고 3학년 졸업 개월을 남기고 숨을 못 쉬었어요. 갑자기 숨이 막히더라고. 힘도 없고. 그러니까 돈이 있어야 병원을 가죠. 그래서 그냥 견뎠어요. 그게 결과적으로는 죽을 것 같아서 병원을 갔더니 폐결핵. 그건 넌 여기서 살면 안 된다. 너 집이 어디냐? 제주도입니다. 당장 내려가라. 그래서 이제 고향은 내려왔죠. 한 1년을 그렇게 하니까 이제 건강 회복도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6개월 남은 졸업 기간을 어디서 졸업했느냐 하면 제주 상업고등학교, 응? 거기 가서 1년 후에 들어가서 졸업했죠. 시험을 봐서 공무원을 해라. 그래서 그게 운명인지 몰라도 살기 위해서 한 거예요. 인생을 사는데 아프지 않은 사람 없잖아요. 다 한 번씩은 아파요. 제주 역사에 흘러오는 과정 속에는 4.3이라는 아픔이 있어요. 이걸 제주섬을 한 인간으로 봤을 때 4.3이라는 것은 제주섬이 이렇게 발전하는 과정에서 하나의 폐결핵 같은 아픔을 겪은 거예요. 그 폐결핵을 겪었던 사람이 나요. 그만큼 아픔을 느꼈기 때문에 오늘 내가 남들보다 더 인생에 대한 철학을 얘기할 수 있고 내 존재의 의미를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4.3이 나한테 가르쳐 준 거예요.
성산 일출봉이 바라다 보이는 성산읍 신양리. 이곳에도 터진목 희생자의 유족이 있습니다. 바로 올해 79인 강숙자 삼촌. 4.3 나던에 2살 젖먹이었던 강숙자 삼촌의 아버지와 어머니 또한 군경에 의해 희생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저 여기서 끌려가네 저 광치기 그 성산들에 가는 그 어디 광치기서 총살당했고, 아버지는 이제 어디서 어떻게 했는지 행방불명이라서 아직까지 소식이 없다. 우리 외삼촌이 저 표선에 가네 저 국민학교 선생질 하다네 그때 어떻게 사삼에 끌려 신구라 허난 오램식에 가나 막 시물에 댕겨가난 우리 어머니신디 곱조줍세 넘어 왔는디 이젠 어머니가 그 집이 열아 그땐 초가집이라도 열아채 나네 집 하나 한거리 해연에 할머니들도 몰루 계시리 곱전 40 날을 도란 살아나난 막 이젠 형제간 집이 어디여 막 초질에 댕겸짠 하나네 이젠 안 대켜 해네 우리 아버지신디 저 우리 오빠 혹은 이제 데려다 도랜 오빠가 아닌 동생이죠. 이제 산 길 가르쳐줘 그네 대련 가난 오단보나 막 팡팡하고 허난 못 쓰고 현 자기도 이 알러래도 집에도 못 오고 우리 이젠 그 진짜 그 4.3에 쫓기는 사람 진데도 가지 못하고 해연에 이젠 허단에 집이 들어오지 못하네 아무래도 막 중세에서 해면생이랍대다게 헤매연에 그치로 개째낸 초질에 댕견 헌한 어머니가 한 40날 동안 밥해준 죄로 이젠 완 집을 그자 여섯 채를 다 불붙여분한 집도 다 타불고 해연한 새로 치마 입고 새로 저고리 입어내 이젠 그 나 어번에 성산 터진목을 가신디 이젠 죽일 초래가 돌아와 가난에 그 죽이는 사람이 막 자기 말 들으면 이제 살려주겠 했대는 우리 어머니도 자존심이 신랑도 있고 기억에 논 자식도 이신디 초마 저 사람 말을 들으랜 안 했겠 했대 마신 기시렇게 헌디 하필 그치로 하는 순간에 성산 저 면사무소에 같은 동네 분이 다니는 안에 이젠 그디서 오는 걸 바지난 막 저 어번 나 우털에 이젠 그 새로 치마 새로 저고리 이젠 벗어내 덮어내 이젠 막 이거 우리 형님네 집이 데려도랜 우리 이모네 집이 이젠 날 데려다 준안에 이젠 하고 어머님 그디서 그자 총살당연에 돌아가셔 뵙고 물들었네 15달부터 그자 실에 댕게망 무시고 허단에 참 우미도 조금 매여오고 무시고 허멍 이젠 허단에 혼 그자 초초초 1년 2년 다 커가나네 달라져가나 18살은 되나네 육지 돈벌이로 가스게 해녀질러래 간헌한 그때도 조금 좀 어려도 해주신구나. 신양에서 12사람이 간 거라면서 한 백분이 다 간 거라. 그때 간도양 나가 제일 나이가 어리고 캐도양 물질을 1등으로 해주십더다게 68년 동안 했다게. 이젠 저 우리 아저씨가 느영나영 어시민 내중엔 이제 좀 자식대 손지대 이제 벌초라도 아념인 골충대난 우리 느영나영 살 때 어디 존대 해당 모시게 넘어 이젠 아저씨가 다 돌아보난 이젠 날짜를 보안해 모시제는 무덤을 파단 보난해 양 그 장의사들이 이듬시것이 이수되는 본안에 반지랍드다게 어머니 지단 반지 해연에 그거 해 나 손에 지는 또 나도 똥 맞입드다게 마전 해연 이젠 그거 찌어내연한 어멍고도시 좀 살아수다게 먹으려고 한스런 거니 어머니 보지 못한 거 어머니가 예 너무 아버지요 너무 이제도 그리워 마시 경연 하도 진짜 하루라도 예, 잊혀진 지게 어서 마중에는
살아오는 내내 왜라는 물음표를 달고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나 어린 시절에 맞닥뜨려야만 했던 부모님의 죽음, 살아내기 위해 모질게 자신을 단련하고 또 단련했다는 유족들. 그들에게 4.3은 아직도 끝나지 않은 물음표입니다.
4.3은 내 존재 의미를 깨닫게 해준 거예요. 그러므로 앞으로도 4.3이라는 역사가 있는 한 나도 나의 존재 의미를 그로 비롯해서 깨달으려고 노력할 거예요. 그것이 내 삶의 모토이며 방향이에요.
4.3 참 일생에 한번 꺾거나 마나 할 건데 양 시국이 그때를 진짜 태어나네 참 어머니 아버지 얼굴도 모르게 지록하고 그냥 이제까지 살아온 걸 생각하면 예, 너무 한심 스럽고 예, 너무 기가 막혀 마신 살아온 걸 이제까지 걸어온 걸 생각하면.